저는 미리 한국에서 알아본 코리안타운에 있는 Big Five Sports Goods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면 축구용품부터 시작해서 어, 낚시용품도 있고 뭐 아웃도어 의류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축구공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십오 불, 십육 불로 형성되어 있고 제가 볼 곳은 저기 야구용품이에요. 네, 여러 가지 야구 기타 장비들이 있고요. 그리고 배트들 보시면은 한 삼십 불에서 비싸면 육십 불 정도로 선수용 배트가 그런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오늘도 햄버거예요. 여기는 구십구 센트 only store인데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다이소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여기는 로스앤젤레스 국립박물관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혼자 여행을 와서 사진 찍을 때 삼각대를 설치하고 사진을 찍는데 저분한테 걸렸습니다. 그 박물관이나 이런 곳에서는 삼각대를 설치해서 찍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 세계의 음식이 여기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The Container Store. 여러 가지 상점들이 가득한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거의 다 상점들밖에 없어요.
들어와 보니까 이케아랑 그런 비슷한, 어, 매장인 것 같아요. 갖가지의 인테리어들이 있죠. 여기는 더 그로브라고 종합 쇼핑센터입니다. 아니, 보통 보면은 커플들이나 가족 단위로 오는데 혼자 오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씁쓸하군. 낯이 익은 포스터가 보이시나요? 기생충. 와. 대문짝만하게 환영이라고 적혀있네요. 역시 위대한 한글.
저는 어니언 스테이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무섭게 왜 나를 가운데 두고 싸우고 있는 거야? 진짜. 기차를 예약한 사람들에 한해서 이곳 소파에 앉을 수 있습니다. 이모 집이 있는 랜초 쿠카몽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에 이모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모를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요? 하하. 빨리빨리 와야겠어요.
막 먹어 지금 혼자.
이모의 데킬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몰랐어.
너무 많이 하지 마. 자.
응. 딱 좋아.